안녕하세요. 수익형 부동산 전문 천마부동산TV 대표 조성진입니다. 오늘은 임대 잘 되기로 유명한 명덕역 인근으로 나왔습니다. 명덕역 인근에는 대구교대, 계명대, 경북예고 등 학교가 많고, 그리고 시내가 가까워서 일반인들까지 두루두루 임대 수요가 풍부한 동네입니다. 늘 학생과 젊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이죠. 초중고등학교 여덟 개, 대학교가 네 개, 학교가 총 열두 개 있습니다. 많은 학교 덕분에 거리에는 학생과 젊은 사람들이 늘 붐비는 곳입니다. 그래서 임대수요 대부분이 학생들과 사회초년생들입니다. 오늘 매물 가구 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지역 특성상 투룸, 쓰리룸보다 원룸이 잘 나가는 곳인데 오늘 매물 원룸이 열한 개 있고 주인 세대도 있습니다. 요즘 쓰리룸이 많으면 좀 골치가 아픈데요. 왜냐하면 전세가 잘 안 나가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전세 사기가 많이 터졌는데 대부분 다가구와 다세대주택에서 일어난 일들입니다. 하루빨리 정상화 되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당분간은 쓰리룸 전세 놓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본 매물은 주인세대 외에 열한 가구 모두 원룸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지역 특성상 임대사업하기에 최적의 조건이고 공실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인세대는 매매하려고 일부러 비워놓았고 원룸 공실 하나는 며칠 전에 이사를 나가서 어저께 청소를 마쳤다고 합니다. 건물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각 층별 가구 구성은 이 층 원룸 다섯 개, 삼 층도 원룸 다섯 개, 사 층 원룸 하나, 주인세대 하나, 총 열두 가구입니다. 주인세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옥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건물 정보와 매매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구 구성은 원룸 열한 개, 주인세대 하나, 총 열두 가구, 주차는 여덟 대, 대지 육십오 평, 연면적 백십칠 평, 도로는 남 육 미터, 동 육 미터 코너이고요. 사용승인은 이천오 년 팔월 이십육일, 매매가는 칠억 구천, 융자 삼억 사천, 보증금 일억 오천백만 원, 인수가 이억 구천구백만 원, 월수익 사백이십만 원, 은행이자 백사십이만 원, 월 순수익 이백칠십팔만 원, 연수익률은 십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오늘 매물 연식은 좀 오래되었지만 위치나 가구 구성이 너무 좋아서 임대 사업하기엔 아주 좋은 조건입니다. 관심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천마부동산은 부동산 중개업과 함께 부동산 컨설팅도 하기 때문에 부동산 임장 동행 서비스, 부동산 투자, 개발 등 부동산과 관련된 모든 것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컨설팅비는 실비 수준의 소액 수수료만 받고 있으니 부담 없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원룸 공실 하나 보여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